시간수문장 쟁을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저희 제롬월드의 메인 오더 올라운드님. GT몬 캐릭터로 어제 쟁 참여하시고 GT몬 캐릭터로 종종 이렇게 대규모 쟁에 참여해주시고 메인 오더 진행하고 있는 올라운드님 모셔가지고 어제 시간수문장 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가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짝짝짝짝 짝짝짝짝.
반갑습니다. 아, <laughs>
<laughs> 자, <laughs>
메인 오더라긴 그렇고 좀 예, 이제 주도적으로 그냥 하는 1인 4섭 대표.
<laughs>
각 서버마다 이제 대표가 있죠.
맞아. 우리 그 제롬 4서버의 또 메인 오더고 월드 진행할 때도 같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자, 어제 쟁이 굉장히 퍼펙트하게 진행됐어요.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게 한 개도 안 뺏긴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은데 어제는 진짜 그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 완막을 해냈습니다.
네, 어제 으뜸자랑 보스 4개, 그리고 문장 용기병 다 먹었죠, 저희가.
진짜 큰일을 해냈습니다. 저희가 전력차가 있긴 해요. 전력차가 있고 인원차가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다 막아내는 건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이게 사냥터 보스도 그렇고 으뜸자도 그렇고 오브젝트들이 굉장히 빠르게 점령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막을 하기 어려운데 이 완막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인원 배치가 좀 그 전보다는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9시에 딱 풀리자마자 꽝 붙으면은 어쨌든 인원 분배에서 차이가 나가지고 이게 한두 개는 뺏겼잖아요.
예.
네, 그 점을 보완해서 이제 각자 기한 위치도 다 설정하고 각 서버마다 기한 위치도 설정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대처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까요? 요 처음에 저희가 딱 그 게임 진행할 때 그 배치를 좀 어떻게 했는지 이런 전략 공개가 가능할까요?
네네. 해도 상관이 없을까요?
상관없을 것 같긴 해. <laughs> 예.
네, 일단은 뭐 서버는 말 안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그 셀타랑 아이스트 그리고 룩소돈 그리고 헤인마을 이렇게 저희가 기한 설정을 했죠.
예. 델타 아이스트. 귀환 설정을 이렇게 했다.
서버당 하나 아니면 한두 개씩. 그러니까 이렇게 기한 설정을 하고 실제로 가는 위치는 기한 위치에 있는 이제 반대 위치. 만약에 헤인마을이면은 이제 헤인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5번 그 으뜸자로 가 있는 다음에 대기를 타는 거죠. 이제 반대로 1번 그 셀타 마을에 있는 분들이 1번 으뜸자로 가고.
1번 으뜸자로.
네네.
반대로 이렇게 귀환지와 반대 위치에 저희가 귀환지를 찍었다.
네.
집결지를 찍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적들이 어디로 올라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가장 빠른 백업을 위한 이제 이렇게 된 포지션이거든요.
만약에 이쪽 적대 진영이 셀타 5번으로 집중했다고 하면은 여기를 점령하고 있는 팀이 바로 귀환을 해가지고 합류할 수 있도록 이런 배치를 했다는 거죠.
네. 그쵸, 그쵸. 네.
요런 배치였고, 어제 같은 경우는 실제 진행하는데 어떻게 됐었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록소돈의 귀환을 찍고, 요쪽 5번부터 점령을 했었고, 5번에서 교전이 좀 있었습니다.
네.
교전이 좀 있고, 요렇게 적대가 2번 쪽에서 어슬렁 거리다가, 1번 쪽으로 집중하고, 1번 쪽으로 집중하고, 여기가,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게 이제 보스 근처에 으뜸자가 있는 경우가 2번이랑 5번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곳은 2번이랑 5번이 제일 솔직히 제일 중요한 그 점령지인데 솔직히 3번은 그렇게 의미가 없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적들도 이제 9시 전에 올라오니까 각 마을마다 이제 인원 배치해가지고 대충 이쪽에 어느 정도 있다.
예.
근데 아마 그 9시 전에 룩소돈에 좀 모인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약간 도산대로 쪽이 셀타에 모여 있었고 20명, 30명. 그래서 저희 서버가 이제 룩소돈 마을 기한이었는데 이제 도산대로 5번을 치면 5번이 밀릴 걸 아니까 그냥 저희가 5번에서 좀 약간 있는 척을 한 거죠. 그럼 얘네가 1번을 피해서 갈 거 아닙니까? 아니, 5번을 피해서 거기에 막 지티몬이랑 이런 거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부러 5번을 못 오게 했는데 얘네가 9시 땡 하자마자 아마 5번을 박았을 거예요. 박아서 태양시대랑 다 있어가지고 아마 밀렸죠. 한번.
요걸 한번 볼까요? 영상을.
네.
초반에 5번에서 전투를 하는 모습. 요때입니다. 요때. 저희가 5번에 집결을 하고 있었고, 여기 한타가 꽝 붙었어요.
그러니까 5번에 이제 지티몬이랑 이제 그 지티몬 1파티만 아마 5번에 있었고 다른 분들은 이제 제롬 2서버나 이렇게 약간 <clears throat> 메인이 아닌 그 정도 인원만 있었어가지고 지금 다 퍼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9시에 오브젝트들이 동시에 뜨기 때문에,
네네, 다 퍼져 있는 상태고 이거 전입니다. 일단 맨 처음에. 네, 맨 처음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지티몬이랑 1파티밖에 없어요. 이렇게 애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때 솔직히 저는 도산대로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기 뒤에 막 얼어붙어라 갑자기 보이고 옆에 막 태양시대 갑자기 옵니다.
<laughs> 바로 컷. 갈매기 다 바로 컷.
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마 얘기를 합니다. 그 이제 얘네들 메인 다 일로 왔다. 이제 여기도 백업 해달라 이제 그래가지고 아마 뭐 4, 5서비랑 뭐 다른 서버 이제 메인 분들이 아마 전투 지원을 올 거예요. 저 이제 깨비랑 태양시대 다 있죠.
이게 한 번 밀리고 다 죽고 다시 덮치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피가 다 없다.
예. 근데 얘네가 보스를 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좀 컸어요. 보스 계속 저 스턴 장판 다 밟아가지고.
<laughs>
이게 솔직히 인원 똘똘이 뭉쳐가지고 그냥 점령해 막은 거였으면은 솔직히 먹혔거든요. 근데 보스 치느라고 애들이 다 밖에 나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네요, 점수가.
예, 예. 이거 제대로 막았으면 먹혔을 텐데.
그러니까 보스 욕심을 내서 으뜸자를 점령하지 못했다.
음,
부분. 첫 번째는 그래서 셀타에서 저희가 요 상태를 막아내고,
음.
그 다음 움직임이 어떻게 됐었죠?
그리고 5번 싸우는 동시에 아마 적들도 1번인가? 1번인가 2번에 아마 또 가는 무빙을 했었어가지고 1번에 아마 강남님들이 싸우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1번으로 가는. 아까 뭐 저희 애쉬님이 요 1번에서 싸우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요쪽인 것 같네요.
음.
예. 요런 교전 상태였고,
네, 그래서 1번에 아마 백업을 가고 이제 5번은 이제 끝나가지고 막 뭐 순서대로 4번 점령하고 막 이랬죠.
4번 점령하고 백업하고, 한 번도 우리가 그때 동시에 점령 진행했었나요?
음. 네, 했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요게 진행되고 나서 이제 1번까지 점령을 하고, 요쪽 그 이시도로에서 전투가 쾅 붙은 것 같습니다. 이시도로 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영상을 봐야 할 것 같은데 까먹어가지고.
여기가 정리되고 나서, 이시도로가 혼자 나와가지고,
아마 야수부터 치지 않았을까요, 저희가? 5번을 점령한 그 인원끼리.
수 공략하고 있는 상태, 두 개 이렇게 남은 상태.
예. 그냥 이지도로 가기엔 좀 멀니까 가까운 야수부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들 위치 보면서 이제 움직였던 것 같아요. 뭐 되게 보스는 빠르게 컷이 나고 상대도 막 이제 우왕좌왕 하니까 이제 약간 그 틈을 노려가지고 한 것 같아요. 바로 얘네가 이시도로 달렸으면 또 몰랐는데.
한쪽으로 몰빵했으면 으뜸자 보스까지 먹었을 것이다. 애쉬님 쪽 LN12 서버가 1번으로 갔는데, 요 상황 말씀하실 거죠? 요때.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마킹을 잘한 거죠.
우리도 뭐 강남진들을,
너무 또 그러니까 전력이 비슷비슷하지만 약간 약 우위로 이기는 약간 그런 인원 배치로 이득을 많이 봤죠.
요렇게 1번에서 강남 팀들이랑 여기 아기랑 교전했고, 여기 5번에서는 요렇게
음, 그렇죠, 그렇죠.
배치를 했었고, 이 서버도 이쪽에 갔었다고 하는데 요렇게 교전이 붙었고,
아마 저기에 좀 있었을 거예요. 강남님들 말고도 막 IM님들도 아마 있었을 거고 이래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여기서 교전이 붙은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 우리가 저희 그 야수를 점령하고 야수를 먹고 나서 이쪽을 다 뛰게 됩니다. 이시도를 다 뛰게 됩니다. 적대도 뭐 우왕좌왕 하다가 이시도로로 이제
네, 적대도 이시도로 아마 위치가 있었어가지고 부랴부랴 뛰어갑니다, 이제.
네, 요런 느낌으로 이시도로로 <laughs> 이제 집결하는 느낌, 이시도로 집결하게 됩니다.
예,
이거 한번 볼까요? 네, 부랴부랴 뛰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는 오브젝트가 수문장 외에는 그 이시도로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로 다 몰리는 거죠.
이시도로, 예, 그렇죠. 근데 또 아마 제가 알기로는 렉이 걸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렉이 많이 걸렸어요.
예, 전 인원 다 모이니까 또 렉이 걸리더라고요.
<laughs> 끔찍한 렉이. 근데 여기도 보면은 이시도로가 그렇게 딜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한 반피까지 본 것 같은데 이쪽에서도 좀 우왕좌왕 합류하는 게 조금 늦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병력이면은 사실 극딜 버스트를 하면은 1, 2분 내에 녹일 수, 1분 내로 녹일 수 있는 그런 보스거든요.
예.
네, 온지 얼마 안 됐다는 거죠. 렉이 걸려서 정상적인,
이때 아마 이제 제가 방송에서 그런 말 합니다. 와, 이시도로 반피다. 이거 무조건 오면 다 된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생각보다 딜이 안 들어갔다.
네, 생각보다 어?
예.
뭐지?
그래서 <laughs>
이거 <laughs> 우리가 먹겠는데? 약간 이런 희망찬 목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laughs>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시간 수문장전에서 모든 오브젝트를 다 챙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시도로에 집결하고 있다는 정보를 듣고 부랴부랴 간 거기 때문에, 뛰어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아, 여기서도 굉장히 뺏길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인데 움직임이 빨랐다는 거죠. 그렇게 오더에 잘 따라주시고 바로바로 이런 거 할 때 길싸움을 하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합류해가지고 오브젝트에 빨리 합류하는 게 중요한데, 어디 가가지고 한 명 잡는다고 말 한 10명 내려가지고 뭐 때리고 뭐 어디 가는데 옆에 빠지고 이러면 이게 곤란한 거예요. 무조건 오브젝트 싸움에서는 오브젝트에 바로 뛰는 게, 옆에서 때려도 그냥 앞만 보고 뛰어야 돼. 은신 쓰고 그냥 뛰어야 돼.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합류 차이, 뭐 10초, 20초 차이로 이게 오브젝트가 뺏기고 뺏는 거기 때문에 그 합류가 굉장히 좋았다. 요 뒤로는 이제 오브젝트가 남아있는 게 시간 수문장이었기 때문에 이쪽이 먼저 들어가는 판단을 했어요. 저희가 이시도로에서 좀 집중을 할 때 요 판단에 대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약간 이해가 안 되는 <laughs> 판단이긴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자기네들이 이제 뭐 인원수가 뭐 딸려 보이든 어쨌든 이렇게 불리한 상황이면은 절대 보스를 먼저 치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건 약간 누구나 아는 이제 전략이잖아요.
예. 음.
보스를 끼고 싸우는 건 약간 이제 약간 우위 쪽, 힘이 좀 약간 센 쪽, 약간 그런 쪽인데 불리한 쪽이 보스까지 치니까 당연히 그냥 뚝 하고 이제 밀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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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차라리 이럴 때는 이제 오브젝트가 다 점령당하고 요거밖에 안 남은 상태잖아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 이거밖에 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마을에서 한번 귀환을 해서 뭐 록소돈이라든지 아니면 셀타라든지 모여가지고 귀환지를 설정해가지고 전병력을 다
그리고 이시도, 그러니까 이게 이시도르 때 많은 인원이 약간 피해를 받잖아요.
예.
그거를 정비를 안 하고 그냥 <laughs> 일단 그 도르래 타는 사람들이 한 많아요.
음.
이시도르 그 쟁할 때 보면은 그 사람들이 그냥 바로 수문장으로 집결해서 또 정비도 안 하고 싸워가지고 아마 또 거기서 저기서 아마 많이 죽을 겁니다.
음. 음. <laughs> 예, 맞아. 음. 바로 간대. <laughs> 음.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이런 상태라면은 이게 뭐 한 1, 2분 친다고 잡히는 보스도 아니고 솔직히 어틴다도 하나도 못 먹은 상태에서 뭐 어쨌든 우리도 이거를 점령해야 되기 때문에 뭐 딜하는 팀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막는다면 이런 식으로 했겠죠.
그렇죠, 그렇죠.
딜하는 팀, 막는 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갔을 건데 요 상태에서 한번 뚫어가지고 기회를 노려보는 게 어땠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든다고 해야 되나?
제대로 그러니까 그 전력을 다 안 모으고 계속 약간 블러드 하는 느낌으로 계속 뭐 20명씩 보내고 30명씩 보내고 이게 안 좋은 이제 악순환이거든요.
어택당하는 느낌.
약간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요 상황입니다. 요 상황. 보니까 요 셀, 요게 다 집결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밀리는 쪽에서는 보스를 절대 끼고 싸우면 안 돼요. 끼고 싸우면 안 되는데 뭐 치고 있더라고. <laughs> 쭉 들어가죠. 이쪽에도 들어가고 이쪽에도 들어가고. 좀 판단이 아쉬웠다. 오히려 급할수록 한번 좀 쉬어가는 타임을 가지고 재정비를 하고 전열을 갖춘 다음에 왔으면 좋겠는데 저는 죽었네요. 안타깝게도. 이렇게 싹 다 밀어냅니다.
아니 이게 싸우는 거 보면은 애들이 그냥 바로 <laughs> 도망만 가거든요.
<laughs> 근데 그것도 있어요.
이게 예.
이런 거 할 때 어쨌든 전열에서 좀 지켜주는 캐릭터들이 있어야 되는데 뭐 GT몬이 들어오니까 이건 빠질 수밖에 없죠.
상보수를 이제 집중을 이제
용 캐릭 역할이 여기서 GT몬을 마킹해주면서 우리 본대가 딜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약간 좀 그 부분이 계속 아쉬운 부분이다.
아, 여기도 IM님들이랑 강남들이 잘 돌아가지고 아마 양방을 했던 걸로.
양 옆으로 그냥 쌈싸먹기가 됐죠.
예. <clears throat>
요렇게 되고 나서는 저희가 여기를 지키고 IM님들이 이쪽 지키고 한 팀 이렇게 지키고 그래가지고 뭐 들어오는 것들은 다 막아낸 것 같습니다. 딱히 조직적으로 막 쾅 들어온 느낌보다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막 저글링 블러드 느낌으로 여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고 뭐 여기서도 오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게 보스를 이제 치는 쪽 입장은 어쨌든 저희가 좀 약간 우위잖아요, 현재는.
네.
그러니까 이게 누구는 지금 보스를 먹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전력 예, 전투 전력이 하나는 없기 때문에 이 잘 전력을 잘 짜가지고 한 곳으로 몰빵하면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한 팀이 빠지는 건데. 오히려 막 이렇게 한다든지, 요런 식으로 양싸먹기로 이렇게 간다든지, 뭐 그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요 상태에서는 요렇게 약간 저글링 블러드 느낌으로 3방에서 오는 것들 막아내면서 쉽게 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냥 뭐 가는 싸움 할 때마다 그냥 계속 밀려나니까.
요 이후로는 또 으뜸자 그 쟁이 있었어요. 요게 생각보다 빨리 잡혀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빨리 잡혀서 한 10분 정도 텀이 있었고, 그리고 요게 뜨는 시간이랑 이게 뜨는 시간이랑 거의 비슷하게 우리가 점령 끝나고 나서 바로 떴던 것 같은데, 요때 움직임 한번 볼까요? 요때는
그때도 아마 똑같이 했을 거예요, 아마.
그죠.
그 9시 때 했던 것처럼.
똑같이 3번 먼저 갔다가, 1번 갔다가 이렇게,
네, 저희는 또 1번, 아니, 그 5번 가는 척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적대에서는 이때부터 좀 우왕좌왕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뭔가 조직적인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우왕좌왕 느낌이었고, 3번에서 도산대로가 3번을 먹을 뻔했습니다.
네, 맞아요.
요게 하고 있는데 저희가 요쪽 1번 지원하고, 2번 점령하고 4번 점령하고 있을 때 요쪽이 이제 그 도산대로 팀이 록소돈을 먹을 뻔했어요. 요 장면 한번 볼까요?
네.
요거다. 이게 귀환지를 저희가 록소돈을 찍어놨기 때문에 바로 대응을 가능했었죠.
네.
해인마을에서 막아내고 록소돈으로 바로 귀환해서 달리는 모습. 벌써 이 시점에서 600점이었기 때문에 점수 차이 거의 뺏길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한 10초 차이? 10초 정도 차이로 저희가 막아냅니다. 일단 요 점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이박는 오더가 나왔어요.
그때 약간 몇 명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엄청 그렇게 풀 인원이 아니고 얘네도 흩어져 있었어가지고. 네, 죽으셨네요. <laughs>
<laughs> 은신 쓰고 합류.
네.
<laughs> 기가 막혔죠. 그러고 밀어내고
지금 보시면 1430 몇 점이죠. 한 50점까지 올라왔던 것 같은데.
50점까지 갔었어. 맞아. 거의 진짜 1, 2초 차이.
예, 예.
조금 진짜 한 5명만 더 있었어도 여기는 먹혔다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오브젝트에 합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지배가 두 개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다른 쪽은 이제 지배가 풀려 있고 지금 지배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쪽 1번, 5번을 저희가 점령한 것 같고, 요렇게 지금 요런 구도였던 것 같아요.
네. 3번 말고도. 네.
1번, 5번을, 2번, 4번을 저희가 먹고 있고, 여기가 뭐 이병력은 어디로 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가 딱 귀환해가지고 여기 뛰어오고, 요 병력이 좀 우왕좌왕했던 것 같아요. 도산대로 왜 다른 병력? 여기서 교전이 있었나? 여기를 막아내고, 이렇게
3번을 맞고 아마 딴 곳으로 백업을 가지 않았나? 저희가? 지금 싸우고 있네. 3번 먹고 2번이나 2번 가고 있네.
2번.
그러니까 이때부터 약간 이제 애들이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제 다 먹고 이제 바로 용기병이랑 마녀 떠가지고 바로 이동목 쓰고 이동하죠.
요 상태에서는 여기가 이제 2번을 집중했었나 봐요. 그죠? 2번을 집중했었는데 이렇게 막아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상태로 그 정리가 되고, 이거 어떻게 됐냐 이거. 됐다. 나중에 한번 정리하고, 요 상태로 정리가 되고, 이쪽으로 달립니다. 이쪽 청루미 마을. 저희가 다 귀환을 하고,
네, 저희는 이제 이동목 쓰고 이동을 전부 다 하죠.
적대는 록소돈에서 모여서 달려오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쪽 진영에서 상대 캉으로 막 붙었던 것 같고, 제가 요때는 죽어가지고 이 상황을 정확히 잘 못 봤는데, 일단 마녀는 쉽게 잡혔어요. 이게 교전 벌어지기 전에 잡힌 것 같아요.
예. 네. 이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모르시면.
마녀한테 쳐맞아가지고 죽었습니다.
<laughs>
<laughs> 제발. 얼타고 있다가 <laughs>
마녀 때 쟁을 했었나? 하여튼 얘네가 늦게 올라와가지고 마녀는 그냥 스무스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
마녀는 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나 마녀한테 쳐맞아 찍다가 씨 억울하게 위치 찍다가. 위치가 따이는 게임이라서 위치를 계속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깨비 위치 따셨네. 1인분 하셨네.
<laughs> 여기서 죽었어.
<laughs>
<laughs> 이거 억까잖아 솔직히. <laughs> 그래서 여기서부터 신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laughs> 합류를 위한. 합류를 위한 신비한 여정이 시작되는데, 뭐 요 상태에서 마녀는 빨리 잡힌 것 같아요. 빨리 잡히고 요쪽에서 계속 좀 교전이 이제 드라곤을 끼고 뭐 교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도 들어오고, 적대 본진이 약간 피난민 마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뭐 계속 합류를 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합류성.
용기병 칠 때쯤 얘네가 그 피난민으로 아마 이동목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피난민 쪽에서 교전이 있었고, 요거 느낌으로. 근데 이 상태는 조금 힘든 게, 어쨌든 뭐 전력 대 전력 싸움이기 때문에, 꽝 대 꽝 싸움이기 때문에 밑에 오브젝트에서 다양한 오브젝트로 병력을 분산해가지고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구도보다는 힘 대 힘으로 싸우는 구도이기 때문에 약간 LN 서버가 승산이 많이 부족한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이 자체는. 어떻게 보십니까?
용기병 때 내가 잘한 게 되게 도르래 이용도 잘해가지고 약간 그러니까 이제 후방은 이제 저희 메인이었기 때문에 약간 밀리는 것도 있었거든요. 뭐 어쨌든 이게 한번 죽으면 내려가잖아요.
도르래 활용이 좋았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크더라고요.
내려가는 그것 때문에 이제 인원이 계속 잘 유지하면서 싸워야 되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 저희 막 뒷라인 잘 노리고 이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이쪽에 좀 도르래를 활용한 그런 쟁이 굉장히 중요했고, 합류가 어렵다는 부분이 굉장히 저 천연 폐허 지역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
네.
제가 해보니까 이 상태로 되는 거죠. 계속 앞쪽에서 교전하고
아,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지팀은 진짜 엄청 바쁘게 했거든요.
<laughs> 요쪽 지키는 쪽이 요쪽, 그리고 요쪽 두 곳을 지키면서 여기 보스를 쳐야 되는 그런 구도이기 때문에 약간 디펜스 느낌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요때 앞으로 맞고 또 뒤로 가는 모습.
도르래 몇 명, 뭐 앞에 몇 명, 계속 후라드가 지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 상태는 그 보고 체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앞에 몇 명 있다, 뒤에 몇 명 있다, 이게 정확하게 돼야 되고, 앞에 또 몇 캐릭, 어떤 캐릭이 있다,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다옴, 여기 많음, 이렇게 되면은 이 합류하는 데 있어가지고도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앞에 20캐릭, 태양 캐릭 포함 20캐릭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병력 배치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여기 많아요 이러면은 병력을 원구를 보내야 되는지 아니면 안 보내도 되는지 <laughs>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여기 많아요 해가지고 지원 보낼까요 하면은 아, 막을 수 있을 듯 <laughs> 이런 느낌.
예. 약간 그런 부분도 있었고.
예, 그런 부분에서 좀
그리고 자꾸 그 생각나는 게 자꾸 마을에 50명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실제로 마을에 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laughs> 예, 맞아요. 50명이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있어요.
아니 피난민 마을에 우리 팀 50명이나 있다고?
음, <laughs>
이거 구출하러 가야겠는데? <laughs> 근데 가는데 이제 아무도 없었던.
음. <laughs> 아, 인댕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아, 이때도 진짜 지팀은 위험했는데
맞아요. 저희 뭐 갈맥모리 살렸죠, 거의. 어버키였죠.
아니 그 갈맥몬 또 매드무비 하나 있던데요.
<laughs> 아, 맞아, 맞아.
그 도르래 쪽에서.
요 뒤에 아마 있을 겁니다.
그거 예, 그거 보고 좀 놀랬습니다.
아, 진작에 한번 봤죠.
이때다.
진작에 한 두세 번 둘러봤죠.
예, 아 이때 보셨구나.
<laughs> 여기서 제가 판단하기로 이쪽에 보스가 있으니까 보스 있는데 갔다가 광역기 쳐맞으면 뒤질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돌아간 거예요.
예.
<laughs> 돌아서.
이때 도진분이 되게 잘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때 상황이 어땠냐면은 저 때 아마 그 아까 그 전 타이밍에 피가 좀 많이 빠졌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지티몬이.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얘네가 도르래 엄청 많이 왔다. 또 이제 지티몬 가고 있는데 제가 피가 없어가지고 좀 약간 소극적으로 플레이했거든요.
네, 여기 뚫는 거 보시고 이제 들어가자, 요 판단.
예. 근데 갑자기 맵을 보는데 옆에서 갑자기 뭐 몇 명 옵니다.
<laughs>
어? 이거 각인데 하고 이제 들어가요. 지티몬 저기 들어가 있죠. 지티몬 근데 위험한데 하는데 갑자기 희방.
개딸피. 아, 기가 막힌. 아, 기가 막힌. 이거 한번 10번 돌려봅시다, 이거만.
예.
얼마 시간도 많은데 10번 돌려보자, 그냥.
위험한데 딱 희방 받고, 오, 뭐지? 그래서 오, 희방 좋은데?
<laughs> 힘이 차오른다.
이러고 이제 앞으로 쭉 가는 모습.
기운이 차오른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게 약간 그 받자마자 쉴드가 생기잖아요.
만피인 착각이 들죠.
네, 그래서 약간 <laughs> 만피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약간 용기 버프.
<laughs> 이렇게 전투가 교전 막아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아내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어제 쟁이 스코어로 보면은 뭐 압승, 그죠? 100대 0 구도긴 한데 그래도 전투 요소들 보면은 되게 재밌었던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아까 봤던 이제 록소돈 3번 지역 점령이라든지 이시도를 이제 점령할 때, 록소돈에서 전투할 때, 그리고 여기서 전투할 때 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재밌었던 부분들이 많고, 그런 부분들 중점으로 리플레이를 돌려보시면은 또 재밌는 부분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평으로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총평.
총평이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어제 쟁을 한번 다 둘러봤는데 <laughs> 이제 했다.
이지했다. <laughs> 이지했다.
상대방 진영의 좀 움직임이 뭔가 전술적인 움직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막 귀환지 설정이라든지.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약간 적군도 이제 방송을 하니까 보잖아요.
예.
아, 이게 하는 게 소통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소통을 하는 건지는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잠깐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예.
약간 따로 약간 그러니까 계속 지다 보니까 아, 계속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막 졌네, 뭐 인원이 적었네, 힐이 안 들어오네, 약간 <laughs> 계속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밀리는 쪽은 또 그 지휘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 뭐 그런 것까지 우리가 뭐 지금 2주차 진행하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까지 좀 감안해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우리는 마찬가지로 계속 이제 이기는 쟁을 하고 있으니까 지휘가 좀 잘 되고 또 분위기도 좋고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이렇게 좀 열악한 상황에서도 계속 전투에 와가지고 또 좋은 모습들 보여주는 모습이 또 보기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좀 쟁에 많이 활발하게 엘렌 제롬 서버 이렇게 전투가 있는 게 원래 전투적으로 축섭 아닙니까? 전투가 없이 그냥 뭐 시틈도 농사 짓고 100대 1로 돼버리고 그러면 재미가 없는 건데 이렇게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고 프로그램 한번 정리하시죠.
그렇죠.
<laughs> 오늘 이렇게 갈문철TV 스페셜 게스트 올라운드님 모시고 한번 갈문철TV 해봤는데 올라운드님 어땠나요? 한번.
아, 또, 게스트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또 앞으로 이렇게 좋은 콘텐츠 하면은 또 불러주시면 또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같이 보니까 재밌네요. 훨씬 더 뭐 디테일하게 내용들을 또, 접할 수가 있고.
예. 네, 그리고 저 말고 약간 이제 다른 타섭 이제 메인 분들이나 오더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제 초대해서 하면 재밌을 것 같고.
여러분들 뭐 항상 연락 기다립니다. 예, 적대 분들도 오셔가지고 또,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녹화하실 거면 디코 소리를 넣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런가, 이게 또 뭐,
네, 디코 그냥 송출해버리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은데.
디코 송출은 또 우리 올라운드님 TV에서 또 오더하는 모습 뭐 그런 것도 다 들을 수 있지만 제가 다 욕심내면은 뭐 어쩌겠습니까, 그죠?
네.
예.
아니, 저도 그러니까 저는 어제 생방 켜가지고 디코 송출은 안 했는데, 어차피 형이 녹화를 하시니까 뭐 오더 하는 거 듣는 거는 이제 들어가니까 형이 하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laughs> 자, 엘렌 제롬 서버 지금 시간 수문장 시즌 3이죠. 시간 수문장 쟁을 계속하고 있고, 엘렌 제롬 서버는 굉장히 재밌는 게 요 방송을 여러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어요. 저도 녹화를 해서 올리지만은 저희 진영에 제롬 진영에 이제 인댕님도 생방송을 하시고 올라운드님도 어제 생방송을 하셨고, 적대 엘렌 진영에서도 뭐 초연님도 생방송 하시고, 그리고 어제 애쉬님도 방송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는 관점으로 다 이런 제가 설명했던 이거는 순수 저희 제롬 관점입니다. <laughs> 제롬 관점으로 설명한 거고, 뭐 엘렌에서 실제로 어떤 전략을 짜고 어떤 식으로 좀 어려움이 있었는지 뭐 그런 것들은 엘렌 서버에 지휘하신 분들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시간이 되신다면은 저희 또 방송에 참여해 주신다면은 또 굉장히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뭐 여튼 이런 설명을 한번 듣고 그 풀 영상들을 5가지 그 풀 영상들을 보게 된다면은 더욱 재밌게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코너 뭐 그런 취지를 한번 만들어봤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